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20일 화요일 새벽 5시 30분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 시간에는 가을의 시 한편 암송과 주주 배당금 선진국 식으로와 금융문맹 탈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현승님의 가을의 기도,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무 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 이 시는 인간의 고독을 노래한 시라 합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 이 시원한 가을에 기도하시고 사랑하시며 사색하시며 인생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우정이 무엇인지, 가정이 무엇인지, 가족이 무엇인지, 또한 뜻하시는 사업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하시며 깊은 사색에 빠져 이 가로수길을 한번 걸어보시고 숲을 걸어보시고 한번 많이 걸으시면서 즐거운 하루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주 배당금 선진국 주식으로 방식으로 참으로 기쁜 소식입니다. 한번 이란 기사, 이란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연초 규모 정해서 한 달 내로 지급한다. 그동안에는 3, 4개월 만에 지급했습니다. 주주 배당 수익률 높아질 수도 있다. 개편을 착수해서 이르면 금년에 완성해서 내년에 바로 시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기대하게 하시고요. 빨리 잘해서 우리도 선진국처럼 배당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좀 수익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상장 기업이 매년 12월 말 배당을 받을 주주를 확정, 배당 기준을 지정한 뒤 다음해 3월 주주총회에서 배당금을 정하고 4월에야 지급하는 현행 배당제도 개편이 추진된다. 미국 등 금융 선진국들처럼 매년 1에서 1, 3월 주총이나 이사회에서 배당금 규모를 결정한 뒤 곧바로 배당을 받을 주주를 정해 1개월 뒤에 지급하는 방식으로 바꾸려는 것이다. 현행 배당 제도는 주총이 열리는 3월 주주들이 전년 12월 말 주주들에게 줄 배당을 결정하게 된다. 주요국 가운데 한국과 일본에만 있는 독특한 관행이다. 배당을 받을 주주를 정한 뒤 배당금 규모를 정하기까지 3 내지 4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대주주와 달리 소득주주들은 상당한 변동성이 생긴다. 따라서 작년 12월 주주들을 위한 배당금 요구를 강하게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또 배당금을 높이더라도 작년 말 주주들에게 지급되기 때문에 배당으로 인한 주가 부양 효과가 낮다는 지적을 받는다. 배당 방식이 변경되면 1,400만 명에 달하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배당금 지급에 걸리는 시간이 3, 4개월에서 1개월 정도로 크게 단축되고 배당금 규모가 결정된 뒤 투자를 할 수 있어 배당 투자의 예측 가능성이 높아진다. 또 기업 입장에서는 더 많은 투자자를 모으기 위해서 배당을 늘려야 하기 때문에 배당 수익도 높아질 수 있다. 금융위원회와 한국거래소, 법무부 등 관련 부처 기관들이 이 같은 개편을 위한 작업에 착수했다. 빠르면 내년부터 시행될 것으로 알려졌다. 정부 관계자는 연내 개편 자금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순익 배당률 영국 56%, 미국 41%, 한국 21%. 배당 제도 개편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상장 기업들이 배당 성향, 단기 순이익 중 배당 과의 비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정부와 자본시장업계에서는 전망한다. 낮은 배당 성향은 국내 증시가 신흥국들보다도 저평가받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원인 하나로 꼽힌다. 블룸버그와 대신증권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 상장기업의 배당 성향은 26.7%, 미국 41%, 영국 56.4%, 프랑스 45.4% 등에 크게 뒤지고 세계 주요국 25개국 중 브라질 26.6% 이어 둘째다. 일본도 31.1%로 하위권이다. 우리나라 모든 제도가 그동안 일본에서 많이 배워왔기 때문에 저희들이 꽤 후진적입니다. 금융은 유대인들이 주로 주도가 되어 있는 월가, 미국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선진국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하루속히 개편돼서 주주들에게 조금 더 두둑한 배당이 되어서 투자의 재미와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그리하여 대한민국 금융이 더욱 발전하여 금융강국으로 발전하여 대한민국 국민소득이 2030년까지 10만 불로 선진국으로 최소한 G10이 아니라 G5까지 오를 수 있기를 저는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금융문맹 탈출에 대해서 제가 부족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5천만이 주식 한 주를 갖게 되면은, 한 주 이상을 갖게 되면은 경제를 알고 금융을 알고 주식을 알고 세계를 알고 기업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자연스럽게 스타트업이 많이 창업이 되어서 대한민국에 일자리가 생기고 또 따라서 세금도 나오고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더욱더 복지국가, 선진국가, 자유와 민주와 인권의 최선진국이 되어서 세계에 공헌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학력이 가장 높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IQ가 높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입니다. 대한민국은 모든 면에서 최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금융이 최하입니다. 그래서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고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습니다. 이 출산율이 가장 낮습니다.
이것을 단번에 고칠 수 있는 것은 온 국민이 금융문맹을 탈출해서 주식을 갖게 됩니다. 세계 선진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상위 10%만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위 10%가 90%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부자들이 10%, 상위 10%들이 주식을 갖고 있습니까? 주식만이 일반인들이 소득을 올릴 수 있고 연봉을 올릴 수 있고 노후를 준비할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아직도 우리나라는 주식을 얘기하면 무슨 나쁜 것을 얘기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주식을 얘기하고 기업을 얘기하고 경제를 얘기하고 일자리를 얘기하고 세금을 얘기하고 복지를 얘기하고 이럴 때만이 대한민국이 더욱더 부국강병이 될 수 있고 복지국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융문맹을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TV 설립 취지. 1. 3포 연애 결혼 출산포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자. 청소년들도 한 주 두 주 펀드 가입하고 주식을 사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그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십시오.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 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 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정부가 신생아가 태어나면 태어난 날부터 펀드에 가입할 정도로 100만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법적으로 만들면 대한민국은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을 할 수 있습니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원칙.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원칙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원칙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 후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혜택 연 15%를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누리며 은퇴 시 100만 장자가 되라. 누구든지 수입의 10%만 펀드에 가입해서 30년, 40년을 가입하면 누구나 100만 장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독립을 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며 노후를 행복하게 돈의 궁색을 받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원칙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원칙 6, 매년 초 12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원칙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6원, 매년 초 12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이 말은 영원한 1등은 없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혁신 기업이냐, 누가 더 기술이 발전하냐에 따라서 순위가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위가 바뀌어갖고 처져 있는 그러한 미래가 없는 주식을 계속 붙들 수는 없습니다. 사고 팔고 단단하지 않더라도 1년에 한 번 기업을 분석해서 1등부터 10등을 탈락하면 과감하게 퇴출시키면 언제나 최고의 기업, 한국의 1등, 한국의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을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다고 저는 확신하고 추천하고 말씀드립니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유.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 브랜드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파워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4. 변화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 기업 3년간 수익률 비교. 삼성전자 3년 상승률 43%, SK하이닉스 34%, 삼성바이오 233%, 네이버 99%, 현대차 45%, 삼성 SDI 158%, LG화학 101%, 기아 103%, 카카오 199%, 평균 112.87%, 1년 상승률 평균 37.62%. 금리가 기껏해야 1%, 2%인데 37.62%입니다. 미국 애플 261%, 마이크로소프트 81%, 구글 78%, 아마존 42%, 테슬라 1682%, 버크셔 53%, 페이스북 마이너스 12%, 엔비디아 105%, TSMC 121%, 비자 21%. 테슬라를 제외하면은 3년 평균 상승률이 83.41%, 1년 평균 상승률이 27.80%, 테슬라 포함 시 3년 상승률 243.26%, 1년 상승률 81.0606%. 지난 1년 동안 테슬라처럼 많이 상승하는 그런 기업은 1등부터 10등 사이는 앞으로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건 특별한 경우입니다. 참고하십시오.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배당, 삼성전자 2.45% 연배당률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없습니다. SK하이닉스 1.65%, 삼성바이오는 없습니다. 현대차 2.66%, 네이버 0.21%, LG화학 1.95%, 삼성 SDI 0.17%, 카카오 0.07%, 기아 3.92%로 한국은 1.31% 연평균입니다. 미국은 애플 2.2%, 마이크로소프트 3.6%, 알파벳, 아마존, 테슬라, 버크셔 해서웨이는 배당이 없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1.23%, TSMC 2.21%, 존슨앤존슨 0.09%, 엔비디아 0.09%. 그래서 평균 1.21%가 미국 나오고 있고요. 3년 평균 수익률 코스피 8.57%, 코스닥 9.87%, 다우지수 9.27%, S&P 500 13.33%, 나스닥 17.25%, 한국 37%, 미국 48%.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